안녕하세요. 파도입니다. 제가 녹티스를 만난 지 얼마 되지 않아 다시 나와 taming을 했습니다. 종전에는 레이지가 달린 녹티스였는데 이번에는 일반 녹티스였습니다. 근데 재미난 점이 발견되었습니다. 레이지 녹티스는 처음 taming을 했을 때 에쿠스 파워가 1.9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2.69로 올라갔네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임플란트에 녹티스를 집어넣었다가 다시 부활시키니 변경이 되었습니다. 에쿠스 파워 2.69의 레이지 녹티스와 에쿠스 파워 2.45의 일반 녹티스로 테스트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일단 에쿠스 파워가 2.69인 녹티스의 임플란트를 꺼내서 임플란트로 넣겠습니다. 이제 다시 부활 플랫폼을 이용해서 부활시켜 보겠습니다. 이번엔 에쿠스 파워가 2.69에서 0.2포인트 떨어진 2.49입니다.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0.18이 떨어진 2.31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에쿠스 파워가 2.45인 일반 녹티스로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녀석은 에쿠스 파워가 0.24 올라 2.69가 되었습니다. 부활을 할 때마다 바뀌는데 어디에 써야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전 새벽에 신규 던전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